물소들이 이렇게 길가를 걷고 있습니다. 어우, 잘. 물소들이. 아, 타반이 아니고, 타반이 내가 가려고 그러는 데가 타반이 아니구나. 그래서 이쪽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오, 치일 뻔했습니다, 물소들. 아, 여기 목적지에 가고 있는데, 야, 이번 태풍 때문에 완전히 흙탕물이 됐습니다, 이게. Hello! 이런 상태입니다. 얼마나 무너졌겠습니까? 이거 복원이라고 고생을 좀 할 것 같습니다. 잘못하면 떨어지겠다, 저거는. 출렁다리입니다, 저거는. 대나무, 이거 보소, 와, 한 30m는 되는 것 같습니다, 높이가. 갈 때 또 웬만하면 트레킹을 하려고 그러는데, 만약에 물어봐서 시멘트 길이면 대중교통이나 오토바이를 이용해야 할 것 같습니다. 오토바이 타는 친구들이 부럽습니다. 안녕. 네. Hello.
Hello.
버팔로. 분위기 보니까 무네 홈스테이 가는 길이 장난이 아닙니다. 분위기 보니까 계속 오르막길입니다, 지금. 아침에 내가 사람을 잘못 봤어. 아, 이렇게 뭔데, 이렇게 높은 데 있는 줄 알았으면 그냥 포기를 했어야 되는데. 1.3km 남았는데 30분을 가야 된답니다. 야, 그러면 얼마나 가파른 거야, 이거.
아, 여기 무 오빠 되는 분인데요. 뭐를 만드네요. 기술이 상당합니다. 여기 망치로 저렇게 때려가지고 모양을 만드는데, 야,
This one? This one is say this one.
아, 요거 지금 만드는 게 뭐냐면, 야, 요겁니다. 요거 목걸이. 무거워. 헤이, 어우, 무거워.
Yeah. This one, yeah. The color is the same.
힘들겠어.
Yeah.
<laughs> 와, 요렇게 요걸 가지고 요렇게 만드는 겁니다. 야, 진짜 무늬를 대단하네. 근데 제가 들어보니까 거의 1kg는 될 것 같아. 목이 아플 것 같아. 요렇게.
Yeah. Very nice.
아, 우와, 요렇게 하는 거랍니다. 요것도 만들고요. 여기 요렇게 해갖고 요렇게 하는 거, 예, 요렇게 하는 거고, 팔목에다 차는 건데, 아, 이렇게 이게 폈다가 오므렸다가 하면서 팔목에 차는 팔찌입니다.
No problem. Ah. Yeah.
이거. 와, 이렇게 만드는구나. 시장에서 이렇게 파는 사람들 있었잖아요. 상당한 기술이 들어가는 거네요. 구리하고 스텐하고 이렇게 같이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다니다 보니까 또 이런 것도 알게 되네요. 모양을 이걸로 만드는구나. 모양을 이런 걸로 이렇게, 예, 각기 모양이 있습니다. 찍는 모양이. 근데 생각보다 굉장히 섬세하네요. 물고기 같아, 물고기. 우리나라로 말하면 가내 수공업이네. 네. 요거는 저거 발화물질로 알려진, 저희 집도 일부는 남아 있습니다. 스레트가. 그런데 여기 베트남 오니까 아직도 스레트 지붕이나 스레트 벽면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서도 발화물질인지 아는지 모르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구경, 구경. 아, 그렇게. 우와, 여기 반짝반짝 빛나라고 저걸 깎아냅니다. 와, 힘들겠다. 줄 같은 걸로 요거를 깔끔하게 갈아내고 있습니다. 가내 수공업, 예, 공장입니다, 여기가. 와, 이것도 되게 오래된 것 같아요. 화덕을 뭘로 화덕을 하나? 전기로 하나? 전기나 가스 같은 걸로 할 것 같긴 한데 모르겠습니다. 이게 지금 수공의 화덕인 것 같습니다. 안녕. 닭을 이렇게 키우네요. 원래 다 이렇게 키우나? 맞아. 죽부인. 죽부인을 이거 반절로 잘라 놓은 것 같은데 여기다 집어넣고 이렇게 키웁니다. 무하고 통화를 했는데 그 무 아들이 저를 데리러 왔습니다. 아까 태민이만 기다리라 그랬는데 <laughs> You one son, two son, three son, three. 막내구나. 막내인지 아들이 3명이라는 얘긴지. Your father? 안녕하세요. Xin chào. 아, 타라고?
뭐 또?
오케이. 오토바이 타고 올라가니까 좋습니다.
나
청기 따라서 올라가는구나. 구글이 안내를 잘못해줘가지고. 오, 오, 오케이. 오케이, 내려. 응, thank you. Come on. 아, 이쪽으로. 아, 이쪽으로 올라가는 거랍니다. 뭐 집 짓나 보다. 언제 올라가? 이게 오토바이로 안 되는 게 없습니다, 이거. 애기들이 닭을 갖고 왔네. 이거 청계처럼 생겼네. 아, 좋아.
아, 여기 약간 우리 애들이 3명이라 그랬는데 나머지는 동네 애들인가 봅니다. 제 신발은 아들이 들고 가지고 있습니다. Nice to meet you. 안녕. 안녕. 안녕.
Hello. This was my house.
아, your house. 네, 지금 다 올라왔습니다. Hi, hello.
I forgot his name. Back, back, Back.
박. 박. 네, 박. 네, hello. 아, 여기구나. 여기 내부는 비교적 예쁘게 잘 해놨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돼 있고요. 침대로 돼 있어요. 지금 틈으로 이렇게, 여기는 뭐 더운 나라기 때문에 추위 때문에 틈을 막아 놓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홈스테이라고 그래가지고 나는 또 깔끔하게 또 따로 만들어 놓은 건지 알았더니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 여기 보니까, 예, 와우, 칼. 야, 진짜 오래된 칼입니다, 이거. 칼. 야, 요거는 칼이 종류별로 4개가 있습니다. 칼. 오, 오, nice. 나는 어디서 sleeping? Me. 아, 여기? 응, 오케이. 여기 홈스테이 이 방에서 자면 된답니다. 이거 저는 여기는 침대 하나 딱 해갖고 창고에다가 어떻게 침대 하나만 갖다 놓고 한 것 같습니다. 근데 나름대로 깔끔하고 괜찮습니다. 저도 집에다가 이런 거 하나 만들어 가지고 해놓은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뭐 천장에서 비만 안 새면 여름에. 근데 모기가 있어 갖고 우리 집에는.
Yeah, you take the showers here.
샤워.
Yeah.
여기서 샤워하면 된답니다. 샤워 시설. 오케이.
This one's the toilet.
아, 여기 toilet.
Yeah.
오케이, understand. 우물 같은 데입니다, 이게. 저기 그 위에서 계곡물을 끌어와서 집집이 나눠 쓰는데 여기서 호스를 연결해서
Because she just the tray of my sister, so
이렇게 계곡물을 유용하게 쓰는.
tea.
Thank you.
Yeah.
Wow.
Cheers. <laughs> It's really hot.
Cheers.
Cheers. 따뜻하네.
Buono anche.
Bello amaretto.
Ah, con le cotture di pesce caldo, avevo detto.
Where are you from?
Friends.
France, France, Italy.
Yes.
Italy.
South Korea.
Oh, nice.
네.
Emi Sapa.
아니, 사파, 아, 사파, 아, 사파를 까먹을 뻔했어.
<laughs>
사파, 무.
Sapa mu. Mu Sapa.
무사파.
Okay.
Yeah, I think it's just the
아, 모기.
fence that's rubbing.
Right.
When did you arrive here?
What are you right here?
Ah, we arrived, I don't know, 20 minutes ago, half an hour ago.
Oh, 20 minutes.
When you call me, we now here. When you call me, you know, you remember?
아, 내가 전화할 때 여기 도착했다고?
Yeah, yeah. We walk here, here.
아, 비슷하네.
<laughs>
계속 걸어왔어요? Did you keep walking? Did you keep walking?
Ah, yes. Yeah, well, we had lunch.
아, no.
Yes, yes.
Lunch, walking.
Lunch we ate, yes.
Walking mountain, lunch in here.
아, mountain도 갔다 왔다고?
<laughs> But we know what that van.
아, 따반 안 가고,
That van many, many, many tourists.
타요, 그럼 판시판 갔었어? 판시판?
Fansipan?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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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nsipan, Fansipan, all the way.
산에 갔다며? 그럼, 어느 산에 갔다 왔어요?
Ah, which mountain did we went up?
그것도,
We go Dragon Mountain.
Dragon Mountain.
We walking up 300 meter.
어. 아, 300m?
Free, free. Yeah, yeah.
300m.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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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then down.
<laughs> 어. 부럽다. 너무 쉬웠겠다.
I'm jealous.
I'm jealous. It must have been so easy.
It must have been so easy.
So easy.
I'm tired. 아,
Oh, we are tired as well. Yes.
계속.
But this way, easy. This way, this way, follow row.
Easy un cazzo, però.
We go up.
아, 진짜 부럽다, bro.
Easy, no easy, no easy. I'm tired.
No easy?
No, you easy.
아, You, 내가 easy라고?
Yeah. You easy. We up, up, up.
아, 그건 아니지.
And you?
아, 그건 아니지. 나 시멘트길이 너무 많아서 너무 힘들었어.
Was it too hard because there were too many cement roads?
Eccole.
Hi.
아, 진짜 발바닥에. Hello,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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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만 여기서 영어를 못하는 것 같아요. 다들 영어 하는 것 같아요. Where are you from?
France.
Fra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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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rance.
안녕하세요.
아, 한국말도 조금 하시네요.
No, no.
안녕하세요. 알 정도면 뭐, 안녕하세요만.
안녕하세요. 만두 주세요.
<laughs> 만두 주세요. 한국도 갔다 오셨어요?
I've been to Korea before.
Oh, you know.
아, 그랬구나.
Yeah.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예. 예, 프랑스 분인데 한국에 여기 오기 전에 한국에 갔다 왔대요. 틱톡 하는구나.
Non me far molto sconvolto.
요 친구들은 프랑스 친구들이고요. 요 친구는 베트남 가이드. 그리고 요 친구는 이태리. 그리고 요 친구는 프랑스, 요 친구는 이태리 이렇게. 그리고 요 친구는 Korea, South Korea 이렇게 해갖고 여기 모여가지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저는 영어를 잘 못 알아듣기 때문에 대충 분위기만 좋습니다.
Adesso te lo fa anche a ti te lo dico. Detto che te colore braghe poi.
분위기가 좋고요.